아 진짜 어떻게든 죽이려고 하네. 안녕하세요, 쭈발아잉입니다. 점령전 시작하겠습니다. 물호울 상대로 해제가 없으면 쓰는 공덱입니다. 방덱에 풍팬더가 있고 물딜링이 낮아서 불하엘 공덱 썼습니다.
넌 못 지나간다.
그 몬스터 있어서 그 공덱 썼습니다. 광역 해제 겸 물탱커 물라클 넣었고 풍딜러 필요해 보여서 풍비라 넣었고 물속성 찾다가 물페어리 처음 써봤습니다. 아 진짜 어떻게든 죽이려고 하네. 무리프가 씨씨가 안 걸리는데 어떡하죠? 풍팔라가 있고 방덱이 체력이 높아서 물내제 공덱 썼습니다. 풍팔라를 이미 써버려서 대신에 풍실피드를 넣었습니다. 풍실피드는 면역과 해제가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방덱에 패시브가 둘이라 브리프 넣었고 해제 면역 있는 힐러 물호울 넣었고 브리프를 살리기 위해 빛도술을 넣었습니다.
잡았죠?
솔직히 브리프 폭주가 한 번이라도 터졌으면 하나씩 잡는 그림이 나오는 건데 한 번이 안 터져서 못 잡고 졌습니다. 방덱에 면역과 해제가 다 있지만 면역의 쿨이 길고 해제 또한 임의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풍라클과 불화백을 넣었고 유지력을 위해 비토울 넣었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불딜러 필요해 보여서 불스나 넣었고 사망 방지 겸 풍탱커, 풍하프, 그리고 풍라클 마기 물륜이 넣었습니다.
석양이 진다.
물늑 먼저 잡으면 괜찮을 거라 생각했는데 제 호루스가 더 느렸습니다. 스나에 풍두루가 같이 있어서 브렐레 생각했고 물해적과 풍와프 모두 써버려서 예전 공덱도 괜찮을 거라 생각해서 가지고 왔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